별빛은 그를 비추지 않았다. 그래서 그는 스스로 빛이 되었다. 세상을 향해 그토록 강렬히 빛을 그렸던 화가, 하지만 그의 붓끝엔 언제나 고독이 있었다. 그의 그림 속엔 외로움이 흐른다. 그는 태양을 그리며 사람을 그리워했다. 해바라기의 노란빛 속엔 따뜻함을 향한 외로움이 피어 있었다. 태양을 닮고 싶었던 외로운 꽃. 불빛 아래 웃음소리가 들려도 그의 자리는 언제나 비어 있었다. 빗 속에서도 그는 혼자였다. 아를의 침실엔 두 개의 의자가 있었다. 하나는 그 자신, 하나는 오지 않는 누군가를 위한 자리였다. 함께이고 싶었지만 결국 혼자였다. 닫힌 문 사이로 스며드는 빛. 그건 기다림의 잔향이었다. 닫힌 문 사이로 스며드는 고독의 빛. 요양소의 창문 밖. 그는 밤하늘의 소용돌이 속에서 자신을 보았다. 별빛은 그의 고독을 품었다. 세상과 멀어질수록 별은 더 가까워졌다. 고독은 그를 삼켰지만 동시에 별로 만들었다. 그의 마지막 길엔 밀밭이 바다처럼 출렁이고 까마귀들이 검은 파도처럼 날아올랐다. 삶의 끝은 어둠이었지만 그는 그 속에서 자유를 보았다. 고독의 끝에서 그는 자유를 보았다. 고흐의 고독은 슬픔이 아니었다. 그것은 세상과 자신을 잇는 마지막 빛의 언어였다. 고독은 그에게 슬픔이 아니라 언어였다. 외로움 속에서도 그는 사랑처럼 별처럼 빛을 남겼다. 외로움 속에서도 그는 여전히 빛을 그렸다. 빛으로 돌아간 화가 빈센트 반 고흐.